반갑습니다. Ȧ찌펭귄 여러분들 코식입니다. 자, 죤지펭귄 지금 보시면 자, 바로 어제였죠. 지금 가장 중요한 맥점에 닿자마자 더욱더 하락하지 않고 좀 빠르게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 한 가지만 조심을 하셔야 돼요. 자, 말아올리긴 했는데 지금 거래량 붙었나요? 아직 안 붙었어요. 물론 죤지펭귄 자체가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이 솔라나의 대표적인 밈코인인 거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 죤지펭귄이 하고 있는 이 게임, P2E 게임 자체가 어마어마한 관심을 받으면서 실제로 뭘 보여주고 있죠? 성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다른 밈코인들과 다르게 성과도 있고 솔라나라는 기반도 있어요. 정말 튼튼한 거 이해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수익을 볼 수 있는지 따지려면 딱 한 가지가 먼저 필요하죠. 이제 게임과 성과에 이어서 지금 매매 타점, 그리고 플러스 거시적인 일정이 필요한데 미국이 셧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7년 만인 것 같고 한 7년에서 8년 정도인 것 같은데 그만큼 정말 오랜만에 셧다운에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영상 통해서 죤지펭귄 내가 지금 끌고 가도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관망해야 되는 건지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 영상 조금만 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이 죤지펭귄 자체가 다들 아시겠지만 누구 따라오는 애요? 이 솔라나. 그런데 지금 이 솔라나 자체가 최근에 어떤 거예요? 이 재무 전략으로 좀 평가를 많이 받아주면서 이 기관들 그리고 고래 그리고 세력들의 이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더불어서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솔라나요. 그런데 재무전략 기업들 그리고 지금 보유량 추이인데 계속해서 지금 증가를 해주고 있죠. 월봉으로 봤을 때. 그 많은 이 솔라나 자체가 지금 풀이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지금 뭐가 나오나? 변동성과 그리고 눌림이 나오나 상관없이 계속해서 뭐가 나와요? 이 매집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나의 가치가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게 봉크라든지 지금 또 누구예요? 이 죤지펭귄 이 녀석들이 될 거기 때문에 정말로 무슨 기회가 왔다? 좋은 기회를 맞다. 그런데 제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7월달 정말 많은 거래량들이 터졌죠. 그리고 지금 불과 얼마였어요? 자, 이때 맥점 여기 가격대 보이시나요? 12원이었어요. 그랬던 애가 지금 얼마까지? 거의 70원까지. 단기간 거의 500%가 넘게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 만에 거래량과 함께 올라왔어요. 500%가. 그러면 반대로 지금처럼 고점에서 횡보하다가 또다시 7월달처럼 뭐가 터졌을 때, 거래량이 터졌을 때 얘도 45원에서 다시 한번 500% 그 이상의 어마어마한 펌핑이 나서 200원에서 많게는 300원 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연말까지 한 번 더 뭐가 남아있다? 이 기회가 남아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죤지펭귄의 개별적인 호재까지 한번 살펴보자면, 자, 우선 여기죠. 자, 지금 보시면 뻣츠펭귄이 자, 포켓몬과 헬로키티를 넘어서 글로벌 IP로 도약을 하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이 뻣츠펭귄이 물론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거 맞아요. 특히 이 NFT 쪽에서 다른 밈코인들과 다르게 가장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죠. 특히 지금은 NFT를 넘어서 밈코인의 발행과 다양한 브랜드의 협업, IP 사업화로 활동 범위를 넓혀가고 있어요. 펭귄 자체가 귀엽긴 합니다. 그러면 결국 누구를 공략할 수 있어요? 이 아이들을 공략할 수 있고 아이들은 뭐로 이루어져요? 게임으로 이루어질 수 있고 그 게임에서 마케팅 그리고 수수료 또는 이 성과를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이 솔라나가 전략 투자하고 있는 샤프스는 뻣츠펭귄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4분기 안쪽으로 뭐라 그랬었죠? 지금 물량을 매집하겠다 말해놨었는데 그게 1억에서 2억 달러 정도에 되는 금액을 매매한다고 했기 때문에 4분기, 이게 10월달이죠. 10월달 안쪽으로 또는 이번 연말 안쪽으로 이제 연휴죠. 죄송해요. 연휴 안쪽으로 정말 강력한 호재들이 터져 나올 수 있다. 특히 뻣츠펭귄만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뻣츠펭귄의 파티인데 이거 게임이죠. 이거 굉장히 귀여운 펭귄 좀 보이시나요? 살짝 으스스할 수 있는데 이 게임이 정말 좀 인기가 많아요. 특히 바이트클럽 업데이트에서 나와주면서 지금 무려 70만 명에서 많게는 80만 명이 바로바로 다운로드하고 있다고 해요. 불과 12시간밖에 안 됐는데요. 그만큼 많은 관심을 좀 받고 있다는 것이고 실제로 보시면 퍼즈파티가 지금 다운로드 75만 건을 돌파하면서 뻣츠펭귄 코인이 400% 급등까지 나올 수 있다. 자, 마치 7월달 이제 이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처럼 어떻게 될 수 있다고요? 400%, 많게는 500%그 이상의 펌핑이 나올 수 있다고. 현재 가격대 45원에서 400%에서 500%면 제가 말씀을 드렸던 200원에서 많게는 250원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게 누구예요? 이 뻣츠펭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더불어서 이더리움보다 staking ETF 시장에서 유리한 이것, 이 솔라나가 계속해서 떠오르게 될 것이다 말을 해주면서 지금 보시면 솔라나가 이더리움보다 이 staking ETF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있고, 솔라나 자체가 이더리움보다 unstaking 기간이 짧아서 투자자 자산 반환이 더욱더 빠르게 가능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 뭐가 될 수 있어요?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시장을 누가? 이 솔라나가 계속해서 차지하게 될 것이고, 거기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누구라고요? 이 뻣츠펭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 공부방에다가 이 솔라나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 공부방 들어오셔서 이 솔라나를 검색을 해보시면 최근에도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이 솔라나, 이거 다 솔라나 내용이거든요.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저는 솔라나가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솔라나 동시에 이 퍼즈 펭귄조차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 특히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이 6월달, 7월달 정말 거래량이 많이 터졌었죠. 그리고 지금 밑에 꼬리를 그리면서 계속해서 맥점, 지지라인 만들었던 게 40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40원에 가까울수록 뭐가 될 수 있다? 저점이구나. 그리고 얘가 이제 8월달, 9월달 조금 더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좀 크게 볼까요? 여기서 계속해서 힘겨루게 했던 구간, 자, 얼마예요? 50원이죠. 그러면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내가 매매를 할 때 40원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뭐가 될 수 있어요? 이 저점에서 매매가 가능하게 되죠. 그리고 어디에요? 이 50원을 돌파했을 때 매도하는 게 아니라 저는 역사적인 상승세가 다시 시작된다. 특히 이제 6월달에서 7월달 저는 어디라 보고 있냐? 여기라 생각해요. 자, 여기 크게 봤을 때 여기 들어있던 거래량들이 여기 위에 고점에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얼마예요? 50원 그 이상에서. 그러면 저는 거래량과 함께 50원을 돌파하는 게 아니라 봐요. 50원을 돌파했을 때 뭐가 나와요? 여기 있던 물량들이 이제 사람들이 기다리지 못하고 매도할 거기 때문에 그 매도 물량을 소화하는 이제 거래량들이 빡, 빡, 빡 나왔을 때 이 뻣지펭귄 자체가 계속해서 한 번씩 두 번씩 더 큰 파동을 언제처럼 6월달 말 그리고 이 7월달까지 보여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모습은 어떤 거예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 쭉 올라와서 횡보하다가 빵! 또 한번 맞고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그러한 움직임을 저희가 기대를 해봐야 되는 건데, 그러면 지금 내가 매매 타점을 잡으려면 조금 더 저렴하게 타점을 잡아야 되죠. 그런데 이제 바로 10월 1일, 바로 어제 이 거래량과 함께 터져서 올라가 버렸어요. 이 거래량과 함께. 그러면 저는 조금 더 내가 여유롭게 잡고 싶다 하실 때는 여기 이 42원까지는 지켜봐야 된다. 1시간 봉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자, 얼마요? 자, 똑같죠? 여기 지금 여기 이 42원 구간에서 뭐가 터져요? 거래량이 한 번 더 터져요. 그러면서 지금 차근차근 말아서 올려주고 있는데, 그러면 내가 이 뻣지펭귄 자체를 조금 더 저렴하게 매매하고 싶다 하실 때는 42원에서 43원에 매매한다면 조금 더 저렴하게 매매가 가능하다. 그리고 어디에요? 이 50원 뚫었을 때 내가 단기적으로 지금 15%에서 20% 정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매도하고 나머지 비중이 이 거래량이 실리는 걸 보고 대응을 해가면 된다. 어렵진 않으시죠? 단지 그때까지 분명 눌러도 주고 때려도 주고 계속해서 시장 흔들 거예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도 계속 나타나서 우리에게 지금 수익을 줄 건데, 자, 제가 어제도 지금 어떤 종목들 잡아드렸어요? 이 미라 네트워크 같은 종목들 계속해서 잡아드리면서 10월 1일 이 코식의 종목으로 스윙 종목 가져가자. 이거 맥점 돌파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이제 상장할 때 들었던 물량들을 다 털었다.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9월 업비트에 상장한 종목이다. 거버넌스 관련해서 활동량 증가하는 만큼 유동성 증가한다. 이렇게 저희가 하루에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스윙 종목들 한번 잡아드리면서 단기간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 공부방 어디요? 이 슈퍼개미로 가는 실전 매매방에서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뻣지펭귄 좀 끌고 가면서 끙끙대지 마시고 어디에요? 이 코식이의 공부방 010-2431-5872. 자, 문자로 숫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신다면요. 이렇게 지금 제가 링크 한번 보내드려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혼자서 끙끙대지 않게 제가 무려 53분들이 들어와 있는데 아마 제가 이제 2기방을 오픈할 거예요. 왜냐면 1기방에 벌써 몇 분이에요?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거의 100분이 넘게 들어와 있어요. 500분 가까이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만 투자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지금 들어가는 종목이 시가총액이 3천억에서 4천억 내로 들어가기 때문에 좀 많이 흔들려요. 변동성이 생기죠. 그래서 1기방, 2기방 제가 좀 다르게 운영하면서 이 코식이 링크 다시 한번 만들 거니까요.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수익 보시면서 함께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뻣지펭귄을 조금 더 마지막으로 디테일하게 주봉상으로 살펴본다면, 자, 여기는 거래는 나간 흔적이 없어요. 언제요? 6월달에서 7월달. 그러면 지금 아직까지 매도를 못했죠. 여기는 물량들이. 그러면 최소 얼마요? 40원부터 지금 최소 이 70원까지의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한 번의 상승 파동이 더 나오게 될 것이고, 그게 전 빠르면 올해 연말부터라도 가능하다. 그래서 이 뻣지펭귄 자체가 어디까지? 200원에서 많게는 뭐 300원 그 이상까지 올라가는 모멘텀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뻣지펭귄이 올라가는 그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 코식이와 함께 이 거래량 들었을 때 전부 다 소화하면서 저와 함께 이 뻣지펭귄 끌고 가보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앞으로도 뻣지펭귄 제가 좀 변동성이 크게 나오거나 지금처럼 이렇게 양봉 터졌을 때 왜 양봉 터졌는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저 코식이와 함께 함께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